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아니야.
프로미스 나인입니다.
약속해.
저 그거 할 뻔했어요. 저녁 타임이라고 해서 또 저희가 저녁 시간 음식을 하고 이렇게 브이앱을 켜신 줄 아시는 분도 몇 분 계시는데 아니에요. 그냥 보고 싶어서 킨 거예요. 잠시만.
심해요.
괜찮아요?
괜찮죠?
아 맞다 여러분, 저희 어제 저는 헤르미온느를 하고 또 언니가 뭐였죠?
저는 디바 송하나 코스프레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카드캡터 지센을 맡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제 헐르미온느가 돼가지고 제가 사실 해리포터를 안 봤는데 어, 언니들한테 물어봐서 이렇게 주문을 외웠어요. 윙가리, 윙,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너무 감사했어요 항상.
<laughs>
엥?
크롬새! 아, 쏘리, 쏘리.
크롬새 한마디만 해줘요.
여러분, 우리 크롬새 혹시 보고 싶진 않으신가요?
크롬새 보고 싶죠?
크롬새우 보고 싶다면 쏘리 질러 주세요.
아.
아.
자, 자, 그러면은 그때 저랑 규리 언니랑 같이
힘이 안 난다고.
아!
아니 저는 아니에요 아니요 앉으세요. 저 금방 가야 합니다.
스쳐 지나가실 건가요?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앉을라 했는데.
일로 일로 와요.
빠밤. 안녕하세요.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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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난 진짜 마이다스의 손이야. 잠시만 화면에서 사라질게요.
<laughs> 우리 지선이가 세상에 물을 흘렸지 뭡니까, 여러분.
Oh my god.
물바다가 됐어요.
가는 거예요?
<laughs>
가야 돼요.
우리 새롬 언니는 연습실 다시 갑니다. 저희도 이제 브이앱 끝내면 다시 가야 돼요.
화이팅!
좀만
브이앱
맞아요.
더 하다가 갈게요.
즐겁게 하세요.
Hi.
엄마만 난 피노키오 못 말려 예 티, 티, 티가 나.
누나는 고다 뽀야.
<laughs> 뭐야.
왜 지선이는 계속 떨어뜨려요?
응.
이렇게 하시는데요.
손이 조금해서 그런가?
마이너스 손이에요, 마이너스 손.
그게 참 뭔가를 부시진 않는데 잘 떨어뜨리죠?
맞아.
<laughs> 가방도 진짜 하루에 몇 번을 떨어뜨리는지.
되게 신기한 건 제 가방이 제가 안 들고 있을 때도 떨어져요.
맞아요.
익숙해요, 이제.
진짜.
떨어지는 그 소리가.
약속해.
이 손은 누구 손?
이 손은 누구 손?
자, 일로 와.
귀여워!
아.
<laughs> 귀여워!
안녕하세요.
나왔다.
자, 한 칸씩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아, 진짜 옹기종기 오니까 진짜 너무 좋다. 가족, 가족 같잖아.
어, 너 왜 올라가 있어, 키?
여기 올라가 있어.
아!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요?
지원 언니 곧 있으면 생일이잖아요.
아!
맞네, 맞네.
생일 때 뭐 할 거예요, 언니?
생일 때요?
네.
전탄절을 보내는 기쁜 하루를 보내야지 우리 멤버들과.
전탄절. 전탄신이.
지금까지 멤버 언니들은 되게 활동 기간도 많이 겹쳐가지고 우리 연습실에서 거의 다 맞았잖아요.
맞아.
이번에는 또요?
또 올렸어.
언니!
언니 그냥 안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만해주세요.
<laughs>
이번에는 지원 언니 생일 때는 좀 더 활동적인 거 했으면 좋겠어요.
음, 나 그냥 언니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건
지원이가 막 전 총무가 쏜다 막 이런다.
전데이! 내가 하고 싶은 건 그거야. 스쿠버 다이빙.
아, 재밌겠다.
야, 너 턱받침 사준대요, 지선이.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프로미스의 방 때 우리 익스트림 스포츠 갔었잖아요.
맞아, 맞아.
아.
그런 거 좀 했으면 좋겠다.
가고 싶다.
그런 거 좋아요.
재밌겠다.
이번에 코스튬 한 것처럼 나중에 한복 입고 해줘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좋아요. 저희도 엄청 하고 싶어요, 그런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잠시만, 어디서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저기 젤리가 녹아 있어요.
목소리만 들어도.
누가 있는 거야?
제가
서연이 웃음소리.
귀여워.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어제 서연 언니 코스튬이 제일 예뻤어요.
이거.
맞아요. 나도 이쁘다 그랬잖아.
뿌까머리가. 맞아, 우리 언니도 진짜 예뻤어요.
언니는 진짜 완전 찰떡이었어요, 진짜로.
고마워.
진짜 지원 언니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아니, 아니, 느끼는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갑자기 고백? 언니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엥?
고마워요.
진짜 어제 한 번 느꼈어요. 또 느꼈어요. 진짜 어제 주디 모자를 이렇게 쓰는데 진짜 예뻤어요.
음. 고마워요.
가까이서 봐야지 더 예뻤어요.
난 가까이서 봐, 봐서 이뻐, 이뻐?
응, 가까이서 보면 눈이 이만해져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까이서 봐야 돼, 언니는.
음, 음.
아, 여러분, 프로미스의 방에서 제가 지원 언니 화장했을 때가 제일 예쁘다고 했었는데, 아니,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저한테 화장했을 때가 제일 예쁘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건데, 여러분, 아니에요.
맞아.
지원 언니 생얼도 예뻐요.
어, 고마워요. <laughs>
<laughs> 취소할게요. 안 할래, 나.
皆さん会いたい会いたい会いたいです会いたい。
会いたいですか？はい。そうですね。残念ですね。
아, 맞아.
<laughs>
요즘 저희가 일본어 공부 때문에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저희 소소한 다이어리 한번 나갔죠?
음. 그래서 일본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서연 언니가 진짜 일본어를 잘 외우고 잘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가 일본어 공부한 거 항상 복습하려고 숙소에서도 막 일본어로도 많이 대화했었거든요.
맞아요.
私の趣味はプロミスメンバーたちを意地悪ことです。
와, 잘한다.
진짜 맨날 물어요.
혜연이가 지금 자의 취미가 프로미스나인 괴롭히기.
제, 취, 제 취미는
근데 특기도 그거예요.
네.
세상에.
아니요, 특기는 매달리기.
아르르르 아직도 안 돼요.
해봐요.
안 돼요.
물어보지 마세요.
아르르르 언니 저도 아르르 해서 잘 안 됐었거든요. 그러면 크르로 해봐요.
언니 이건 안 되는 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야, 나도 안 됐었는데 했는 계속 하니까 됐어. 어, 살짝 되죠?
나도 원래 안 되는데.
아니.
해봐요 언니.
아르르.
안 되는 걸로.
포기하는 걸로.
<laughs>
아이고, 시간이 벌써 일곱 시가 다 돼가요. 이제 연습 시간이라서, 일곱 시부터 또 연습 시간이라서
오랜만에 왔는데
보고 싶어서 왔는데
저희
참다 참다 왔는데.
삼 분, 삼 분 안에 우리 빨리 뛰어가야겠는데요. <laughs> 여러분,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
항상 고맙고 많이 좋아해요. 사랑해요. 여러분 뿅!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
여러분 안녕. 또 만나요. 또 올게요.
아이따 카타 데스.
아이스테마스. 뿅 뿅 뿅.